어, 고급 와인. 이거 맞죠, 요거?
응?
고급 와인.
응.
봐봐, 봐봐.
뭐가?
Gs, 아, 잠깐, 잘 안 보여. 어, 무궁화, 튜울립. 무궁화, 무궁화죠.
응, 무궁화.
어, 고급 와인.
응.
어, 당첨됐습니다.
야,
<laughs> 어, 고급 와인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?
제일 좋은 거예요.
어, 어, 점장님 때문에 됐다.
응?
어, 무궁화. 오, <laughs> 야, 무궁화. 어, 고급 와인. 와, 만 원어치 샀는데 고, 고급 와인 됐네요. 어,
가만있어. 요거는 지금 와인 저기 내일 오셔.
음. 어, 알았어요.
어? 내일 저녁에 나 있을, 내가 밤 열한 시부터 있거든?
예, 예.
밤 열한 시 이후에 오셔갖고 가져가.
알겠습니다.
와인.
열한 시 이후에 오겠습니다. 어, 야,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야, 진짜 대박 터졌네. 여기에 추바춥스 있고, 육개장도 있고, 저 메추리알 천칠백 원짜리 저것도 있고, 요런 것들은 많아, 개수가.
예, 어, 어, 아, 메추리알. 어, 어, <laughs> 와, <laughs> 감사합니다.
요거는 진짜 대박 터졌어. 와,
아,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내일 봐요.
예, 감사합니다.
예. 예.
예, 와, 대박. 와.
오늘 내가 전에 갖고 아주 대박 터졌.
아, 감사합니다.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예. <laughs> 어.